애기씨, 너 귀 깨끗해? 일로 와봐. 자, 요 애기씨 귀 한번 볼래요? 이렇게? 아주 깨끗하죠? 제가 애기씨 귀 닦은 지 얼마나 됐죠? 한 달은 넘었어요.
에? 근데 왜 이렇게 깨끗해요?
원래 고양이들은 기본적으로는 귀가 깨끗해요. 보시면은 귓바퀴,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귓바퀴, 그리고 요쪽으로 쏙 들어가면 수직 이도, 수직으로 들어가는 귓구멍, 외이도가 있고, 그 안쪽으로 만약에 검이경이 있어서 우리가 쭉 더 집어넣어서 보게 되면 수평 이도, 요 끝에는 고막이 있습니다. 고막이 있으면 그게 울려서 이제 우리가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것처럼 그런 구조인데, 보시면 귀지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우리가 관찰할 수 있는 거는 귓바퀴 쪽 보면 소량의 귀지가 이렇게 있잖아요. 되게 끈적끈적한 이런 귀지가 확인이 됩니다. 귓바퀴 쪽에 이렇게 밀려나온 끈적끈적한 소량의 귀지는 정상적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. 귀 안쪽에서 생겼던 여러 가지 분비선에서 나오는 물질들이 이게 바깥쪽으로 슬슬슬 밀려나오면서 보이는 게 정상적인 귀지다. 문제가 있어서 생기는 귀지는 좀 양상이 달라져요. 이 양이 엄청 많아진다거나 아니면 시꺼먼 귀지가 생긴다거나 세균 감염된 상태에서 이제 노란색 귀지가 생기면 진짜 막 썩은 냄새.
사모님은 무슨 냄새 나요?
사모님은 아무 냄새도 안 나요. 이렇게 냄새도 나지 않아야 정상적인 귀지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약간 이렇게 투명한 듯한 좀 끈적끈적이게 느껴지는 이 귀지, 그리고 약간 갈색빛 또는 소량의 귀지는 정상적으로 원래 여기 생기는 거다. 그리고 이 귀지가 이렇게 계속 생성이 되면서 귀의 환경 자체가 정상으로 유지되는 역할도 해주고 있습니다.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 하시는 게 있더라고요. 뭐 건강검진 하거나 이랬을 때 귀 상태 괜찮은지 이런 것도 확인하는데 이거 청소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 어떻게 결론부터 말씀드려요? 집에서 귀 청소 좀 제발 하지 마세요. 뭐 닦아주는 것까지 오케이. 근데 이거를 막 그 면봉처럼 안에 안쪽까지 막 닦으려고 하면서 오히려 이 외이도에 상처가 나거나 환경 자체가 나빠지면서 세균 감염에 취약해지는 경우가 훨씬 더 많다. 집에서 귀 손대지 말라. 평생 안 해도 정상인 친구들은 문제가 없어요. 근데 그래도 한 2주에 한 번 또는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귀 청소하는 거를 추천을 드리는 이유는 진짜로 이 친구들 귀를 막 깨끗하게 관리하는 목적이 절대 아니에요. 아, 우리 친구가 귀 색깔이 붉으족족하니 아주 혈색이 좋구나, 빈혈이 없구나, 황달이 없구나, 이런 것도 알 수 있고, 예전에는 별로 없었는데 요번에 봤더니 막 귀지가 폭발하고 있네? 이런 것도 확인할 수가 있고, 만약에 평소에 귀가 안 좋은 친구야. 그러면 틀림없이 귀 바퀴에 이게 있어요. 긁어서 생긴 상처가 있습니다. 그거는 귀가 지금 간지럽거나 뭔가 문제가 있다라는 정확한 증거. 이런 걸 확인할 목적으로 겉에 보이는 정도를 그냥 쓱쓱 닦아내준다. 사실 이게 닦아내주는 것도 굳이 필요는 없다. 그리고 원래 이 귀 전용 세정제들을 보면 대부분 어딘가에 묻혀서 안에를 박박 긁어내듯이 닦아내라고 설명이 안 돼 있어요.
몇 방울을 귀에 흘러넣고 이 아래쪽 공간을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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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눌러가지고 안을 세척하고 그걸 그냥 닦아내라. 플러싱이라고 하거든요. 그런 개념에서 이제 관리를 하는 건데 집에서 이 친구들 플러싱 한 다음에 안에 제거하는 거 만만치 않습니다.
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, 집에서?
준비물은 귀 세정제랑 화장솜 정도만 가지고 하세요. 그리고 진짜로 좀 문제가 있어서 완벽하게 어떤 관리를 해야 될 것 같다, 그렇게 판단이 되면 집에서 무리해서 플러싱 하지 마시고요. 병원에 가시는 게 좋습니다. 원인 확인이 돼야 되거든. 집에서 너무 막 열심히 할 필요 없고 그냥 이렇게 묻혀진 걸로 쓱쓱쓱쓱 손 닿는 정도만 이렇게, 그리고 닦은 데서 뭐 얼마나 더러운 게 많이 나왔는지 확인 정도. 근데 이 정도가 오랫동안 닦지 않은 갈색 느낌의 물질은 안 나오면 오히려 정상적인 귀가 아니다. 그래서 반대편도 이거 살살살살 이런 식으로 그냥 닦아주면 돼요. 근데 이것도 너무 자주 할 필요는 전혀 없다. 중요한 거는 싫어하는데 억지로 쫓아가면서 닦거나 이런 거는 절대 하지 마세요.
스코티시 폴드처럼 귀가 접힌 친구들은 조금 관리를 더 해줘야 될까요?
지금 코쇼 친구들처럼 이렇게 서 있는 귀일 경우에는 훨씬 더 이 안에 외이도가 통풍이나 이런 환경이 좋아요. 그렇다 보니까 세균 증식이라던가 효모균이 증식될 상황이 훨씬 덜 생깁니다. 하지만 귀가 이렇게 딱 접혀 있어. 통풍이 안 되죠. 그러면 외이도 염증이 생기는 상황이 종종 옵니다. 그런 친구들은 조금 더 자주 귀도 좀 닦아줘야 되고 병원에서 좀 치료 관리가 필요할 수도 있어요. 실제로 스코티시 폴드랑 아메리칸 컬 친구들이 외이도염이 심해서 병원 다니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. 그리고 그런 친구들이 집에서 치료 목적으로 귀 청소를 매일매일 열심히 해주시는 경우들 제가 종종 보거든요. 근데 그렇게 관리하는 게 오히려 귀에 자극이 너무 심하게 되고 나중에 좀 만성적인 외이도염으로 진행되는 경우들을 자주 봅니다. 정리하면 귀 청소는 웬만하면 집에서 하지 마세요. 하고 나서 오히려 탈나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. 그래서 치료가 필요하면 동물병원에서 정확히 수의사 선생님이 청소하고 관리하는 것, 이거를 추천드리고요. 만약에 그래도 집에서 한 번씩 이 귀를 내가 가볍게 닦아주고 싶다라고 하면 오늘 보여드린 그 정도 선에서 살짝 닦아내는 정도만 추천을 드려요.
퓨, 귀 닦을까?
지금 한 달 넘게 귀 닦은 적이 없지만 이렇게 깨끗합니다.
사모는 아까 귀 닦아서 약간 빈정상했어.